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춥스인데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요거는 춥스인데 이렇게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어요. 요렇게 녹이 강한 애들이 물이 들면은 엄청 빨개지더라고요. 근데 요 아이가 어, 요 쌩얼은 딱 이 철화들 사이에 딱 하나 있길래 요거 세트로 분갈이 해놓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데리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춥스 철화인데 완전히 물이 들어서 예뻐졌어요. 그래서 여기 쌩얼도 하나 떡하니 생긴 거는 요렇게 생겼는데 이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만 원밖에 안 해요. 진짜 싸졌어요, 다육이가. <laughs> 그래서 요 이제는 지금 다육이를 안 드리려고 하는데, 아, 또 요즘 또, 또 싸게 주니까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오고 하는데요. 있는 애들 잠깐 몇 개 보여드릴게요. 지금 요 아이가, 아, 아까 제가 하나 골라놨잖아요. 근데 요렇게, 어, 요렇게 철화만 있는 아이도 있고요. 얘도 철화만 있나? 어, 아, 얘는 아니네요. 얘는 어, 요렇게 쌩얼이 하나 달렸어요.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또 얘도 쌩얼이 달렸고, 되도록이면은 요렇게 쌩얼이 달린 애들로 데리고 왔거든요. 그런데 사실 철화는 쌩얼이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까 걔보다 얘가 더 이쁜가 <laughs> 싶은 생각도 들고 요런 모습이에요. 근데 와, 진짜 예쁜 것 같기는 해요. 물도 요렇게 들어서 색감이 예술이죠. 근데 너무 예쁘기는 한데, 아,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싸기도 엄청 싼데 자리가 없어서 요렇게 때깔 예쁜 춥스 철화, 요거는 다 철화만 있잖아요. 근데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쌩얼을 하나 갖고 왔는데 그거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파랑새인데요. 파랑새가 요렇게 다 쌍두예요. 요렇게 쌍두, 얘도 쌍두, 요렇게 다 쌍두인데 요렇게 물이 더 들은 애도 있고요. 요렇게 좀 덜 든 애도 있는데 저것도 참 색깔이 이 파랑새도 예뻐서 언니들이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렇게 생겼어요. 큼직해요. 요게 지금 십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얼굴 큼직하게 들어있는 요 파랑새가 요거는 육천 원인데 잠깐만요. 이렇게 보시면은 파랑새 육천 원이에요. 가격 너무 싸서 데리고 왔어요. 요렇게 쌍두, 요렇게 쌍두, 다 쌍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포카리라는 아이거든요. 포카리라는 아이인데 제가 용장, 요거는 용장을 가면서도 안 데리고 왔었어요. 가격이 세서. 근데 요게 지금 십사 센티미터 풀분인데 자연군생인데 목대가 좋아요. 근데 가을이 되니까 색감이 너무 <laughs> 예뻐져 가지고 또 데리고 오고 또 데리고 오고 하는데 이렇게 삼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삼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목대 엄청 좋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구가 좀 많은 애들은 얼굴이 작아요. 자구가 많은 애들은 얼굴이 작고, 요것도 삼두, 다 요렇게 삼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렇게 생긴 애들도 있어요. 그런데 요거는 어 제가 랜덤으로 보낼 테니까는 그렇게 참고를 하시고요. 일단은 삼두가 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생긴 애도 있어요. 얘는 외두인데 모주 사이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요렇게 자구가 많은 애들 한 포트 심으면은 예쁘겠지만은 요거 삼두를 두 개 심으면은 그냥 그렇고, 심으려면 한 세 개는 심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 아이가 포카리거든요. 포카리는 만 육천 원인데 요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떡하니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생긴 삼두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어쨌든 삼두부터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마빌레인데요. 세상에 아마빌레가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게 지금 얘도 얘는 팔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팔 센티미터 풀분인데 팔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넘치는 애들도 있고요. 요렇게 쏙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고요. 요렇게 쌍두도 있어요. 쌍두도 있는데, 어, 쌍두는 조금 작아요. 두 개가 합쳐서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이렇게 퍼렇잖아요. 그럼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근데 다져졌잖아요. 그럼 색감이 예쁘면은 요렇게 또 얼굴이 좀 작고요. 요 아마빌레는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인데 너무 귀엽고 깜찍한데 얘네들은 지금 이게 다져질 대로 다져진 애들이라 더 이상 사이즈가 줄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샴페인인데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인데 아, 요거 세상에 사이즈가 아이씨, 잘 안 꺼내져요. 음, 꽉 담아놔 가지고 사이즈가 보시면은 쌍두잖아요. 쌍두인데 외도 쌍두 요렇게 있는데 색감이 예술이에요. 진짜 요렇게 깨멍이 들어요. 깨멍. 피멍 깨멍이 드는 아이인데 색감이 요렇게 위에서 보시면 요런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얘는 진짜 따글따글 다져졌잖아요. 따글따글 다져졌는데 또 이렇게 외도는 조금 더 얼굴이 조금 더 크고요. 근데 사이즈가 아, 이거 진짜 박스에서 꺼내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 쉬운 게 없어요. 요거는 진짜 얼굴 진짜 크죠. 아, 조금 전에 보여드린 거하고 비교하면 얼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쟤는 쌍두래도 따글따글 다져져 있고 얘는 좀 시퍼래서 지금 크느라고 이렇게 얼굴이 큼직한데 얘도 자구는 옆에 하나 달려서 얘는 그냥 가운데 떡하니 하나 심으면 예쁠 것 같은데 요런 애들은 합식을 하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합식을 하면 엄청 예쁜데 이렇게 얼굴이 다 틀려요. 얼굴이 다 틀린데 쌍두도 있고 외두도 있고 그러는데 쌍두만 주세요 하는 것도 안 되고요. 외두, 외두만 주세요 하는 것도 안 돼요. 요거는 섞어서 보낼게요. 섞어서 보내는데 요것도 핑크 샴페인 사천, 사천 원이에요. <laughs> 발음도 안 나와요 이제. <laughs> 요거 사천 원이고요. 요거 특별히 많이 있지는 않은데 제가 이제 몇 개만 요렇게 보여드리는데, 아이고 저도 자리가 없어서 자리가 없어가지고 갖다 놓을 데가 없어요. 저 옆으로 다녀야 돼요. 그리고 와 진짜 얘 진짜 있잖아요. 완전 예술이죠. 요거 지금 십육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십육 센티미터 풀분인데 이렇게 철화가 세상에 완전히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요거가 사만 원이에요. 얘는 완전히 이게 철화가 다 풀려가지고 완전히 여기 지금 쌩얼이 바글바글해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요런 애들 지금 자리 엄청 차지하잖아요. 엄청나게 차지하는데 요렇게 보시면은 또 얘는 요 가운데는 철화, 요 옆에 뺑 둘러서 쌩얼이 있어요. 요렇게. 얘도 너무 멋있는 것 같은데 제가 요렇게 몇 개만 데리고 왔는데 얘도 얘는 철화가 요렇게 하나씩 매달 철화예요. 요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무거워서 들고 있지를 못하겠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철화인데 얘는 철화가 풀렸다 엮였다 하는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이 진짜 풀리면은 얼굴이 막 수백 개가 돼버리는 애들이거든요. 요렇게 이게 다 풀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요렇게 몇 개만 데리고 왔는데 그냥 그 농장에서는 창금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창금이라고 했는데 와, 금땡이 사이즈 대박이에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은 얘는 아미스타인데요. 이게, 이게 아마 적심이겠죠. 저도 요거는 어떻게 생겼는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얘도 이렇게 쓸만한 애들 제가 있으면은 요즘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쓸만한 애들 하나 데리고 오는데 여기 잎장 하나 깨졌어요. 근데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요? 이렇게 뺑 둘러가면서 자구가 달렸는데 적심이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이거 하엽 한번, 하엽 한번 떼어볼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엄청나게 궁금한데, 어, 일단은 하엽을 떼어서 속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아미스타 요거 삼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블루 서프라이즈 완전히 사이즈 빵빵한데 요거가 딱 하나 있어요. 딱 하나 있는데 요 아이도 지금 요거 자연군생이거든요. 자연군생인데 이렇게 해벌쭉하게 있는데 모아서 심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요 블루 서프라이즈 요것도 소개해 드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구경만 하세요. 얘 지금 어 제가 이거를 올 봄부터 찜을 해놨었던 아이인데요. 금이잖아요. 염자, 염자 금인데 지금 가지고 왔는데 이게 밭에 있었어요. 근데 밭에 있었는데 올 봄에는 이게 삼분의 일 정도밖에 사이즈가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가봤더니 세상에 사이즈가 이렇게 커서 더 이상 밭에다 놔두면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 근데 데리고 왔는데 화분이 이거 큰 거가 하나 있어서 얘를 계속 제가 찜을 해놓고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이 화분에 심었는데 딱 맞아요. 근데 밭에서 어 진짜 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뽑아왔더니 이렇게 다 옆으로 들어 놓았어요. 이거 일일이 <laughs> 이렇게 하나씩 다 세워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거의 한 팔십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돼요. 팔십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되는데 이게 지금 화분이 엄청나게 이게 사이즈가 큰 거예요. 큰 건데 하나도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지금 심기는 힘들고 그냥 이제 화분 위에다가 올려놨는데 이거를 좀 수분이 좀 빠지면은 심어볼까 싶은데 사실 화분이 입구가 안 보여요. 입구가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이 화분을 제가 예전에 갖다 놨었거든요. 그래서 큼직한 게 있으면 제가 일단 갖다 놓는데 이 한 일 미터 정도 되는 <laughs> 염자금 요거를 어떻게 심을지 아, 깝깝해요. 너무 커져서 뽑아온 거예요. 안 그랬으면은 그냥 조금 더 크라고 밭에다 내뒀, 내버려 뒀을 텐데 이게 근데 한 몸인데 목대도 엄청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구를 너무 많이 달아놔서 진짜 머리 아파요. <laughs> 머리는 아픈데 잘 심어서 다져지면은 진짜 예술일 것 같은 요 <laughs> 염자금 일단은 다 누워 있어요. 뽑아와서 어, 지금 다 누워 있는데 요거를 좀 자리를 정리를 해주면은 아이고 여기 오다가 이거 떨어졌나 보네. 여기가 하나 떨어졌어요. 요런 애들은 뭐 잘라줘서 뭐 수형을 만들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 요거 염자금도 나중에 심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요거 아미스타, 아미스타가 너무 이렇게 생겨서 솔직히 이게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모르는데 세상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개, 스물하나 정도 돼요, 얼굴이. 근데 아, 여기저기 적심을 해놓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많이 뺑 둘러가면서 완전히 이거 요쪽으로 얼굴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을까요? 글쎄, 일단은 화엽을 정리를 해보면은 어느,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 이제 요즘은 이제 다육이를 막 들이는 것보다도 요렇게 쓸만한 애들이 있으면은 하나씩이라도 데리고 오는데, 요런 걸 하나씩만 데리고 오기는 그래요. 근데 이게 많이 있었으면은, 어, 아, 아마 안 좋겠지만 이게 딱 하나 있었어요. 딱 하나 있어가지고, 어, 이런 애들 데리고 오려고, 왜 이렇게 보면은 아까 그 블루 서프라이즈도 그게 다른 애들은 다 쌍두밖에 없어요. 근데 쌍두밖에 없는데 삼두가 하나 있길래, 아유, 쌍두가 저 가격이면은 판매를 못 할 것 같아서 안 데리고 오고, 요런 애들 아니면 저런 염자금 같은 거 있잖아요. 저런 애는 계속 제가 찜을 해뒀던 거라서 이번에 <laughs> 뽑아 갖고 왔는데 <laughs> 자리도 없는 한겨울에 제가 날씨가 추워지면 염자를 데리고 오지를 않거든요. 날씨가 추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염자들이 추위를 좀 타요. 그래서 잘 얼어요. 그래서 안 데리고 오는데 쟤는, 어, 너무 밭에다가 계속 내년 봄까지 내버려 두면은 겨울 내내 너무 클 것 같아서 아유, 좀 수분 좀 빠지면은 분갈이를 할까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와, 진짜 목대는 목대 엄청 좋아요. 목대, 목대가 예술인데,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자랐을까 이걸 궁금하기도 해요. 궁금하기도 한데 일단은 이렇게 살금살금, 아, 요런 애들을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그럼 이거 분갈이 하면은 이게 쉽잖아요. 이 저기 뭐야, 뽑아서 하니까, 아, 이제 춥스하지 말고 얘를 분갈이를 할까, 할까요? 뽑아서 이거 하엽을 떼면 잘 떼어지는데, 근데 목대 보세요. 목대는 엄청 좋은데 적심이에요. 근데 이게 화분이 마땅한 게 있을란가, 그게 조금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뭐 밑, 밑에까지 있어서 이거를 어떤 화분에 심어야 될까요? 그냥 동그라미 화분에 심어야 될까요? 요즘 자리가 없어서 <laughs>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서 농장 가서 예쁜 애들 있어도, 어, 놔둘 데가 없으니까는 저런 막 사천 원 그런 거 별로 데리고 오고 싶지는 않거든요. 저런 애들은 많이 데리고 와야 되니까. <laughs> 근데 또 그 뭐야, 파랑새 언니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파랑새도 가격이 싸, 싸잖아요. 육천 원이면은 쌍도 완전히 빵빵한데 육천 원이면 싸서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자리가 없어서 날팡 이제는 위에 올려놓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막 바닥에 널브러져 있어요. <laughs> 와, 목대도 진짜 목대 엄청 좋은데, 와, 이게 어떤 화분에 심어야 예쁠지. 뭐 꼭 이게 또 꼭 생긴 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생긴 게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떤 화분에 심어줘야 될지 얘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 완전히 보니까는 이렇게 뺑 둘러서 이게 이 자구가 이게 가능할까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특이하잖아요. 수형도? 수형도 특이해서 데리고, 일단은 데리고 왔어요. 일단은 데리고 왔는데, 아이고 이거 하엽 뛰는 것도 한나절이에요. 요즘 하엽 뛰는 거 너무 싫어요. <laughs> 너무 싫어. 너무. 너무 많아 하엽이 인간적으로. 그래서 요거 분갈이 자꾸 춥스철화 하엽 없어서 쟤 골라온 거예요. <laughs> 쟤를 골라왔는데 이제 또 언니들이 또 어, 하나만 하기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예 보여주는 김에 그냥 이것저것 있는 거 몇 개 보여드렸는데, 음, 너무 많아요. 하엽이 너무 많은데다가 이게 또 하엽을 잘못 떼면은 잎장을, 잎장에 요 백분감이 살짝 있어요. 아미스타가 백분감이 살짝 있는데 저런 애들 이제 다 지저분해지니까 그래서 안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적심이에요. 적심. 이거 보세요. 그죠? 적심이죠. 적심이 아니면은 얼굴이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 가운데 하나만 있어야 되거든요. 적심이 아니면. 근데 이렇게 세 개나 있잖아요. 네 개나 있잖아요. 그래서 적심이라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 위에서 이게 적심인지 아니면은 모주가 고사를 한 건지 모르겠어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모주가 고사를 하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보면은 요 목대 있는데, 목대 있는데 보잖아요. 그러면은 목대는 적심이 아니에요. 이렇게 자구가 다 올라온 거예요. 에이, 그래서 살짝만 이거 속이 어떻게 생겼나 보려고 제가 지금 이거를 하엽 궁금해서 엄청 궁금하잖아요. 언니들은 안 궁금하세요? 저는 엄청 궁금하더라고요. 요거를 찜한 순간부터 궁금했어요. 그래가지고 심어놓은 가운데만, 가운데 여기만, 여기만 적심이 이렇게 적심이 돼 있고요. 나머지는 적심 자국이 없어요. 완전히 통짜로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중간중간에서 이렇게 하엽이, 아, 저기 뭐 자구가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동그랗게 뺑 둘러서 나온 거예요. 완전 얘도 화분 진짜 멋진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예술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요 목대에 세상에 여기 눈꽃만한 자구들 엄청 많이 매달렸는데 쟤는 분갈이 하면은 다 떨어져서 하얘 저기 뭐야 소멸할 거예요. 근데 지금 얘가 제가 요 까만색 화분을 데리고 왔는데요. 아유, 저 정도만 해요. 저 하엽 뛰는 거 너무 힘들어요. 손가락이 아파서 하엽 뛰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손가락. 그래서 요거 춥스도 진짜 예쁜데 얘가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어, 털이라고 해야 될까요? 융이 살짝 있어요.
그러니까는 무슨 뭐 요 비슷한 애들 뭐 캐롤 뭐 그런 애들도 요런 다 교배종이라서 털이 살짝살짝 있거든요. 근데 춥스 이것도 올 봄에는 완전히 시퍼래서 쳐다도 안 봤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 가봤더니 이렇게 세상에 빨갛게 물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동안 시퍼래서 시집을 못 간 거예요, 농장에서도. 근데 이렇게 보면은 한 몸이에요. 한 몸인데 얘는 어, 처음에는 이제 철화로 나왔는지 아니면 처음부터 쌩얼이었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렇게 생긴 애가 있었으면은 요 군생이니까 얘를 데리고 왔을 거예요. 언니들 별로 철화에 별로 관심이 없는 언니들 많거든요. 그래서 춥스는 몇 개, 몇 개 안 가지고 왔어요. 몇 개 안 가지고 오고, 요거는 또 딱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어떻게 뭐 더 많이 갖고 오고 싶어도 없어요. 이런 거 뭐 하나 뭐 쌍두 뭐 외두 이런 거는 솔직히 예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얼굴이 바글바글 해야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거 쌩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분갈이를 해 놓으면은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어서. 아이고, 까만 화분 딱 맞아요. 근데 이제 가격도 엄청 싸니까. <laughs> 가격 싸, 왜 이렇게 가격에 요즘 제가 좀 예민해졌는데, 저는 별로 가격은 따지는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뭐 십만 원 그러면 아주 기절을 해버리니까는 가격에 대해서 자꾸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십, 뭐 사장님 그거 화분 얼마예요? 그래서 에, 십만 원이요 하잖아요. 그러면 기절해버려요, 언니들이. <laughs> 그래, 그러다 보니까는 자꾸 가격을 얘기하게 되고 또 가격을 따지게 돼요. 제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그냥 마음에 들면은 이거 주세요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게 안 돼요. 나갈 만한 가격을 데리고 와야지 조금 가격이 비싸다 싶잖아요. 그러면은 다 데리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육이를 날씨가 추우니까 다육이를 그냥 안 팔고 그냥 띵까띵까 노를까 했어요. 안 그래도 감기도 안 떨어지고 하니까. 그랬는데 저 염자를 가지러 갔었어요. 염자 저 금인데 얼마나 컸나 한번 가서 보려고 갔는데 세상에 저렇게 커가지고 저 화분을 미리 사다 놓고 기다렸거든요. 미리 사다 놓고 기다렸는데 저 화분에 아, 아예 흙 들어갈 구멍, 공간이 없어요. 너무 커져가지고. 그러면 이제 또 다져야 돼요. 쟤네 밭에 있었던 애들이라. 다져야 되니까 에휴, 또 부지런히 또 다져서 진짜 저 잘라줄 거 잘라주고, 너무 많으면 얼굴을 못 들고 있으니까 잘라줄 거 잘라주고 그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농장에 가면은 그냥 찌, 저거 딱 하나 이렇게 찌질찌질 들고 못 와요. 그 사람이 또 체면이 있잖아요. 또 이제 가서 농장 사장님들도 요즘 경기 없어가지고 다육이 가격을 다 내렸어요. 다 내렸는데 사장님 이것만 갖고 갈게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나가면은 돈을 써요. 그래서 안 나가려고 했었는데 저희 <laughs> 염자 금이 <laughs> 어떻게 됐나. 제가 못 가도 한 달에 한두 번씩은 가서 확인을 하거든요. 근데 가서 확인을 하는데 오늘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에이, 아침부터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또 그러면 간 김에 또 이런 거 저런 거 마음에 드는 거 없어도 데리고 와야 돼요. 마음에 드는 거 없어도 그냥 저것만 가지고 오면은 미안해서 뒤통수가 따가워서 못 나와요. <laughs> 아유 진짜. 그렇게 해서 저기 언니들처럼 아유 다음에 올게요 하고 와야 되는데 그게 안 돼요 저는. 이렇게 완전히 색감 예술이죠. 완전 다 젖어서 너무 예뻐요. 이거를 요 까만색에다가 심어 놓으면 더 빨개서 더 예뻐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럼 요거 춥스 여기 융처럼 살짝 털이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자세히 보면 있어요. 제가 노안이라 잘 안 보여요. <laughs> 근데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예쁘겠죠. 그 정도로 심어 놓고 앞쪽으로 좀 당겨서 심고요. 뒤를 좀 공간을 남겨놨어요. 뒤를 공간을 좀 남겨놨는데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요. 배수는 한 삼분의 일 정도 배수를 깔았어요. 배수를 너무 많이 깔았나 싶은 생각도 있는데, 아, 또 너무 크면은 안 되니까, 너무 크면은 안 되니까, 아, 여기 앞쪽에 넣어줘야 되는데, 얘가 너무 뻣뻣해서 앞쪽에 넣어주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핀셋으로, 핀셋으로 저 앞쪽에다가 흙을 좀 보내주고요. 응, 됐어요. 어디 보자. 앞에 얘가 뻣뻣해가지고 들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요렇게 심어야 될 것 같은데, 요 까만 요런 컵 화분이 이게 옆에 컵이 있으면은 언니들은 불편하다 그러거든요. 근데 저는 옆에 컵이 있으면은 미-, 이게 손잡이가 있으면은 미끄러지지 않아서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쓰는데 언니들은 이제 베란다에서 자리 차지한다고 좋아하지는 않는 요 컵 화분 이제 부지런히 제가 심고 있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요 앞쪽에 흙을 먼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쌩얼이 뒤쪽에 있어요. 쌩얼이 뒤쪽에 있어서 그래서 뒤를 돌려놔야 될까 싶어요. 그래야지 쌩얼이 예뻐져야 되니까. 근데 없는 애들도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지금은 언니들이 요 철화에 쌩얼이 달린 애들을 선호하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음, 이게 철화에 쌩얼이 하나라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값어치가 떨어졌었어요. 철화가 계속 철화로만 엮여 있어야 됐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또 이제 이 식물도 또 유행 따라 가니까 어쩔 수 없지 않나 싶은데, 또 요즘은 써 철화에 쌩얼 있는 애들 좋아하잖아요, 언니들이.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저도 쌩얼이 매달려 있는 애들을 하나 데리고 오는데, 그래도 철화만 있는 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서 저는 또 이제 철화만 있는 애들도 데리고 와요. 나중에, 어, 팔고 남잖아요. 그러면은 또 하나 제가 심을까 싶은 요런 생각이 들거든요. <laughs> 그래서 철화가 쌩얼로, 쌩얼이 없는 철화로만 또 데리고 왔어요. <laughs> 이렇게 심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음, 입구가 넓어서 마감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여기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 뒤쪽도 이렇게 마감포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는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 춥스, 춥스 철화. 아이고, 색감 예쁘죠? 얘는 진짜 빨개, 완전히 새빨개지면 엄청 예뻐요. 캐롤도 얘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거든요. 생긴 게. 아, 이게 얘네 철화들은 이 하엽 빼주기가 꽉 낑겨가지고 하엽 빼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됐어요. 그리고 요거 춥스는, 춥스도 뒤쪽에서 보면은 마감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완전히 미어 터져요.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서 어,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에는 나 이거 잎장 떨어질 것 같아서 불안한데 어떻게 살살 잘 넣어 볼게요. 여기도 좀 넣어줘야 돼요. 됐어요. 이 정도만. 응? 조금 더? <laughs> 조금 더.
넣어보고요. 아이고 예쁜 춥스 철화 정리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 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까만색 화분에 이런 얘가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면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 뭐 안으로 들어왔으니까는 뭐 물들기는 당, 당분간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이대로 살다가 봄에 밖에 내놓으면은 완전히 예뻐지지 않을까 싶은 춥스 철화 분갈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